다. 아빠 일로 와.
자, 아리야, 얼른 올라오세요. 분수대로.
거기서 하지 말고 일로 와봐.
분수대로 올라와서 인사하고 시작해야지.
아니, 여기서.
어디?
아빠 여기서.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왜 거기서 해, 왜?
저요. 일로 와봐요. 안녕하세요. 빨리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러 와요. 여기 와요.
어디서 인사할 건데? 인사할 데가 따로 있어?
당연하죠. 아빠 거기 앉아 있어.
여기 의자 있어? 앉아 있어?
아니, 아빠, 어, 어. 안녕하세요. 저는 파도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친구들.
소. 안녕하세요. 어, 친구들이 없네.
안녕하세요.
음, 저는
오늘은 무슨 게임을 같이 할 건가요?
짠! 당연히 전 잘 꾸몄죠?
오늘은 가차 온라인 같이 할 거예요. 그쵸? 근데 가차 온라인 뭐, 뭐 하고 놀 거예요? 네? 어, 물에 들어갔어. 뭐 하고 놀 거예요? 그냥 아빠는 아리 계속 이렇게 따라다니기만 하면 돼요?
아니요.
그러면요.
여기 들어와 보세요. 여기 제 집이에요. 응, 내 집.
우와, 곰돌이도 있고,
들어와. 아, 정말요. 야.
곰돌이도 있고, 비스켓도 있고, 케이크도, 팬케이크 같은 것도 있고, 와, 따뜻한 핫초코도 있네요.
빨리, 빨리요. 난 여기는 앉아야겠다. 아이.
우리 여기 앉아서 이거 한잔 할까요?
어, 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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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니, 바닥에 앉으면 어떡해.
네, 소파에 앉았어요. 바닥에 앉아서 먹죠, 바닥에 앉아서.
바닥에 앉아보. 오, 맛있구만.
<clears throat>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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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짠, 짠. 어,
건배하는 거예요, 건배?
안녕. 안녕. 야, 다 먹으면 어떡해. 사진 찍어야지.
<laughs> 나도, 어, 표정이, 짜잔. 아, 아니라고, 혼자 안 먹었다고, 같이 먹었다고.
<laughs>
왜 오해하는 거야?
아빠.
나는 혼자 안 먹었어.
야! 때린다.
이런, 이런,
아,
어질어질. 야후! 좋아하는 표정이에요. 윙크도 있네?
이거 하얀색은 이거 뭐야? 강아지야, 곰돌이야?
뭐? 아, 그거 내가 크리스마스에 만든 거야. 니?
눈사람이야?
맞아. 응, 눈사람이야.
아, 그래. 왜 울어? 어질어질?
아, 그거 부탁드리지 마.
어질어질. <clears throat> 따뜻, 눈사람인데 따뜻한 커피 옆에 있으면 녹아버리지 않을까?
아니야, 그냥 내가 직접 만드는 거라고. 아빠 화날 때 내, 내가 눈이 이렇게 된다.
화가 난다. 화가 난다. 어, 근데 아- 아리는 눈이 파란색이라 화가 날 때도.
아빠는 잠깐만. 아빠도 잠깐만. 화장실 좀 급해.
어, 알겠어.
엄마.
그러면 잠깐 혼자 구경을 좀 해볼까? 뭐가 있는지. 낙엽이랑 꽃잎이 있는 액자가 있고, 나보다 더 큰 곰돌이가 있네. 어, 뭐야? 여기 이 층 있네? 어, 못 올라가나? 아, 들어갈 순 없구나. 여기는 장작이랑 모닥불이 있고, 카페트 위에 소파가 있네. <laughs> 아리는 아빠 몰래 이쁘게 꾸며놨네요. 파란색으로 다 꾸며놨네요. 예전에 아리가 보라색을 좋아, 보라색이랑 핑크색을 좋아하더니 지금은 파란색을 좋아하네요. 밖에, 바깥을 보면 나무랑 꽃도 있고 위에는 촛불도 있고. 밖에 한번 나가볼까요? 오, 나비다, 나비. 어, 나비 잡을 수 있나? 잡지는 못하네요.
아빠 뭐해?
아빠 지금 나비 잡고 있어, 나비. 밖에서. 파란 나비랑 하얀 나비 두 마리. 어, 하얀 나비 없어졌어. 나비 잡고 있어.
어, 여기 있다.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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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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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여기 보면은 민들레 꽃잎도 나- 날아다녀. 보여?
놀려야지. 야!
<laughs> 어, 뭐야, 이거 물고기야?
응, 물고기야. 어.
물고기 한 마리가 있네?
아빠 이름 바꿔봐.
뭐로?
음, 파도 아빠. 너무 길면 안 돼.
파도 아빠로 바꿔?
응.
아,
너무 길면 안 돼.
알겠어. 파도 아빠.
어, 파도 아빠!
<laughs> 파도 아빠예요. 어, 또 이래, 또 이래.
전 파도예요. 파도예요. 아빠,
이거 갑자기 이렇게 막 움직이더라, 혼자? 조정이 안 될 때가 있어, 가끔.
어, 나도.
이거 왜 이러지?
아빠, 나도 그래.
어, 이거 조정이 안 돼.
아빠, 나도.
아니, 아빠 진짜야, 아리야.
아빠, 나도. 난 장난이야.
아빠는 진짜야.
아, 그래? 그럼 게임을 못하면 어떡해?
이거 봐. 어떻게 된 거지?
아빠, 어떻게 된 일이에요? 아, 너무 웃음이 나.
그죠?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어우, 고쳐졌어.
어, 너무 하니까.
어우, 너무 힘들었어.
아빠, 아빠, 나 이렇게 하니까 파란 눈이야.
응? 그러니까 눈 파란색이야. 왜 그래? 아빠는 하얀색 눈인데, 이거 봐.
나 그냥 꾸며봤어.
아, 눈을 그렇게 한 거야?
응.
우리 다른 데 어디 뭐 있나 가보자.
아니, 파도라고 해야지. 파도야. 다른 해야지.
어, 파도야. 어, 파도야, 얼른 가보자.
제 공연, 제 공연장에 올래요?
공연장에 혹시 아까 인사했던 거긴가요?
아니야. 그래도 맞긴 한데, 거기야.
아, 여기에요?
아니, 여기 내려가 있어라고. 안녕하세요.
빨리 춤을 춰주세요, 춤. 빨리 춤 춰주세요. 춤 출 수 있어요? 어, 예. 이거는 포즈 아니에요, 포즈? 사진 찍을 때 포즈? 춤을 춰야죠, 춤. 그러고 보니 아리 바지가 색깔이 다르네. 어, 예. 노래도 같이 불러주세요.
어, 거기 안. 아니야, 사사사사사사.
<laughs> 다른 춤은 없어요?
아니야, 응.
악수하는 건가? 춤이 아마 이걸 거야. 춤춰? 아빠 춤춰?
응, 춤춰봐.
어, 아니네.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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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이게 아닌가 보네.
이게 끝입니다. 아빠, 그런데 여기서 물약 주는 게 있거든.
어. 물약이 있다고?
응.
물약이, 물약이 왜 있어? 어디 갔어, 아리?
아니야, 나 나갔어.
아, 그래? 같이 좀 가자, 파도야. 파도 어디 갔어? 파도 아빠 지금 분수대에 있거든요? 저 좀 찾으러 와주시겠어요?
지금 나 가운데에 있어.
파도씨 어디 있나요?
아, 나 어디 집에 있어, 내 집.
어, 어디로 가야 되죠?
아니, 이쪽으로.
그쪽?
아니, 아니, 이쪽. 아니. <laughs>
그쪽?
음.
그래서 어디로 가요?
여기에 나 집에 있어.
이 안에 집에 있다고 저기 멀리?
음.
거짓말이지?
아, 맞아.
거짓말 같은데 맨날 거짓말 하잖아.
아니야.
알겠어, 얼른 갈게.
아니, 아빠, 아빠 거기 말고.
여기 아니야? 그럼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아니, 뒤에. 아니, 다른.
알았어, 알았어.
아니, 왜 이렇게 몰리시나요? 파도 아빠씨.
모르겠어요, 파도씨.
여기가 제 집입니다.
와, 집 엄청 좋네요.
이 층으로 가자요.
와, 집이 너무 좋, 야, 어, 아기가 있으신가 봐요, 파도씨.
여기 없어요.
근데 여기 아기 침대가 있죠? 저도 모르는 사이에, 어, 왜 침대가 두 개죠? 제가 알기로는 혼자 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왜 파, 침대가 두 개예요? 네? 왜 이 층 침대죠? 그리고 파도씨는 여섯 살인데 왜 이렇게 책이 많아요? 글씨 읽을 줄 모르잖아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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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고, 이거 하고.
글씨를 읽을 줄도 모르는데 왜 책이 이렇게 많아요? 여기 파도씨 집이 아닌 것 같은데요? 다른 집 아니에요?
여기 제 집 맞아요.
다른 집 온 거 아니에요?
아, 맞아요. 여기 제 집 아니에요.
자, 빨리 파도씨 집을 소개시켜 주세요.
제 집은 어디요?
어디로 가나요?
어, 제 집이 여기입니다.
안나의 집이라고 써 있는데요. 파도의 집이 아니라? 어떻게 된 거죠?
원래 제 집은 안나의 집이에요.
아, 그래요? 여기도 안나의 방이라. 원래 이름이 혹시 안나, 어?
친구야, 안녕!
다른 친구가 이미 있네요.
이거 제 친구예요.
아, 그래요?
네? 제 친구입니다. 난, 나는, 나는 어몽어스 나야지.
<laughs> 컴퓨터 게임 하려고요? 와, 방이 엄청 넓다.
어, 어, 여기서 앉아서 먹어야지. 나 혼자 먹어야지.
우와.
음, 아빠, 나 뭐, 음, 안 돼요.
어, 콜라다, 콜라. 아빠 콜라 한잔 할게요.
이거 다 내 거예요.
아, 빨리 먹을게요.
냠냠냠냠.
냠냠냠냠.
그럼 콜라.
콜라도 먹을게요.
콜라 먹었죠? 냠냠냠냠. 아우, 다 먹었다.
파도 씨는 아직 아가라서 콜라 못 먹잖아요.
저 원래, 어, 뭐.
원래 뭐요?
아니에요. 이제 주방, 주방, 주, 어, 여기, 여기로 가자요. 와,
우와.
네, 식빵이나 가져가고,
방도 있고. 근데 주방이 진짜 깨끗하네요.
가져가고,
파도 씨 집은 이렇게 깨끗하지 않잖아요.
깨끗한데?
파도 씨는 신발만 정리 잘하잖아요.
아니에요. 어, 여기 어디지?
옷도 정리 안 하잖아요.
와, 여기 주방이다.
우와. 주방 진짜 크다.
아, 잠깐만요, 파, 응, 파도 아빠씨.
왜요?
옷 갈아입을 시간이에요. 아니, 옷, 아니, 치마 갈아입을 시간이에요.
옷 혼자 못 갈아입잖아요.
음, 음, 음. 응, 치마 갈아입을 시간이라고요.
아빠, 아빠가 갈아입혀줘야 되잖아요. 어, 이 친구 뭐 먹었어요, 그 사이에. 어, 뭐지? 이 친구 입에서 뭐 먹고 있었어. 아니, 입 다 바꿨네. 옷 갈아입을 거예요? 옷 어떻게 갈아입으려고요? 어, 치마. 파란색 치마네요.
짜, 작은 치마네. 어떤 치마가 마음에 들어요? 긴 치마로 할 거예요? 옷 언제까지 갈아입, 언제까지 옷 갈아입어요?
이걸로요.
다 갈아입었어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처음에 갈아입은 치마가 더 이뻤던 것 같은데. 그 진한 색. 또 옷 갈아입는 중이에요?
이거요?
어, 색깔이 좀 달랐어요. 아까는 더 진하지 않았나요? 진한 파란색이었는데?
이거요? 이거요?
색깔이 진한 파란색 아니었어요, 아까?
아, 그냥 이걸로 할래요.
알겠어요. 그거 그냥 입으세요. 어디로 갔나요? 자꾸 살살살 아빠 화면 보면서 눈치 보면서 숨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어, 뭐야? 그러면 안 올 거면 여기 모르는 친구랑 같이 놀게요.
아빠! 아빠, 나 커피숍에 했단 말이야.
알겠어요. 그 야옹이들 있는 거기 말하는 거죠? 여기 맞죠? 그 표정, 그 표정 뭐죠?
네.
없나 보네요. 딴 데 갈게요. 캣카페에 없는 거죠?
어, 어디 갔지?
솔직히 말해, 어디 숨었어요? 어, 뭐야? 다른 친구 있다.
아니. 아하.
조금 다른 친구랑 놀게요.
결혼하려고 했는데.
Hi.
아빠 이리 와.
아, 다른 친구랑 놀려고 했는데 왜요? 다른 친구랑 놀면 안 돼요?
빨리 결혼하자고. 빨리 멋지게 꾸미라고. 그 옷 하고.
멋지잖아요, 지금. 너무 멋지지 않아요?
응. 신발도 신어야지.
아, 그러네. 신발을 안 신었네? 뭔가 꽃 같은 걸 주고 싶은데? 이런 꽃 같은,
우리랑 같이 싸우자. 어, 우리랑 같이 싸우자고, 너.
이 친구는 얼굴이 왜 이렇게 작지?
너네들. 어, 니네들 싸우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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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우리랑 싸우자고. 나랑 싸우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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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발. 신발 신어야지. 뭐야, 얘네 때문에 안 보여.
난 보이는데. 나랑 같이 결혼하자. 어, 바꿨어. 친구가.
어떤 신발이 멋지려나? 이 신발이 마음에 드는데? 양말도 좀 신어주고.
아빠 색깔 골라야지, 양. 아빠.
신발 색깔?
응.
신발 색깔을 고르고 싶은데,
한쪽밖에 없어?
이거 양쪽 어떻게 해?
양쪽? 다른 거 찾으면 돼. 나, 내 기분은 초록색이랑 파란색이 날 것 같은데.
초록색이랑 파란색?
응.
이 반대쪽 신발을 어떻게 잡지?
다른 걸로 하면 되니까. 여보세요. 지금 밤이 되니까 내 집으로 돌아가야겠다. 아우, 졸려.
반대,
졸린다, 졸려.
너무 어려운데? 아빠 신발 안 신고 싶다. 어! 신발을, 신- 안 돼! 신발 없는 게 없나? 반대쪽 신발을, 아, 아, 이렇게 하면 되네. 멋져요. 알아버렸죠. 아, 이렇게 해서 하는구나. 어떻게 닫지?
근데 다 보여.
이거 어떻게 닫아?
아빠, 그거 큰 이름, 큰 이름.
어.
이렇게.
아빠!
큰 이름이 뭐야?
아니, 아니, 이거.
아, 대단해.
아빠 나랑 거, 결혼해야지.
어, 뭐야, 다른 친구가 와 있어. 자, 저 얼굴 작은 친구는 보내고, 얼굴 큰 우리가 같이 결혼하자.
음, 음, 음.
음, 음, 음.
와!
<laughs>
이제 애기가 태어날 거야.
애기는 몇 명이나 태어날까요?
어? 나도 모르겠어. 일로 와봐. 아우,
왜 안 나의 집으로 가?
한, 한숨 자고 가.
그래, 피곤하니까 한숨 자자.
여기가 네 자리. 벌떡.
다음에는 그러면 우리 두 명 말고 아리, 아기까지 세 명이서 하는 거야?
아빠, 우리 다른 게임 하자.
그럴까? 자, 우리 친구들한테 그럼 인사할까?
어, 아니야.
우리 다음에도 또 만나요, 친구들.
아니야.
친구들 안녕. 인사, 인사. 이거 해야지, 이거. 인사해야지, 이거. 안녕.
어, 잠깐만.
왜?
나 버그 걸렸어.
그럼 인사하고 끝내, 빨리.
안녕.
안녕. 다음에 봐요, 안녕.
나 버그 안 걸렸어. 아빠, 나 버그 안 걸렸어.
어, 아리도 인사해줘. 어, 아리도 카메라로 인사.
안녕. 안녕.